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수성구를 걷다를 소개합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기 전 가벼운 운동으로 혹서기를 대비해보면 어떨까요? 톡톡한 옷을 갖춰 입고 두리마루 숲길 산책에 나서봅니다. 이름도 소담스러운 두리마루 숲길은 두리봉의 두리와 산등성이를 뜻하는 마루를 더한 말로 총 7개의 구간으로 이루어진 11.72km의 숲길입니다. 완만한 경사의 산책로가 길게 이어져 있어 누구든지 부담 없는 등산을 즐길 수 있으며 곳곳에 체력 단련장이 조성돼 있어 잠깐 쉬어가며 스트레칭을 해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신세희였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활기찬 수성을 소개합니다. 길고 긴 수능 마라톤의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대학 수학 능력 시험까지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온 수험생들에게 선물같이 주어진 휴식 시간, 즐거운 축제와 알찬 배움으로 채우는 수능 이후 시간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교육도시 수성에서 청소년 시절을 보낸 전문 직업인들과의 특별한 토크 콘서트가 열립니다. 실리콘밸리의 수성인 토크 콘서트는 미국 실리콘밸리에 진출해 디자인, 전자상거래, 게임, 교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배들의 특강을 듣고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으로 채워질 예정인데요. 수능 이후 진로와 미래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대학 입학이라는 목표를 넘어 능동적으로 내일을 설계하고 꿈을 찾아 더 멀리 도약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11월 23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수성아트피아 무학홀에서 열리며 평생교육과 666-4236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수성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리는 고3 문화축제는 그동안 틈틈이 갈고 닦아온 끼 많은 학생들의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수성구 소재 고등학교 3학년 학생 1200여 명이 함께 모여 다양한 이벤트를 즐기고 학교별로 선정된 동아리 팀들의 댄스, 가창 무대와 축하 공연으로 풍성하게 채워질 예정입니다. 축제는 11월 20일 오전 9시부터 수성국민체육센터에서 진행되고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활동팀 761-9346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수능을 갓 치룬 수험생들의 특권, 수험표 혜택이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적한 교외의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대구미술관에서는 수험표를 지참한 수험생들에게 전시 무료 관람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수성아트피아에서도 다양한 기획 공연과 전시가 진행 중이니 문화생활로 몸과 마음을 든든히 채워보면 어떨까요? 학교, 집, 학교, 집의 일상을 반복했을 수험생들에게 여행만큼 즐거운 힐링이 있을까요? 마음까지 탁 트이는 수성못, 아날로그 감성이 듬뿍 담긴 고모역 복합문화공간 등 집 근처의 관광 명소들로부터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국내 여행지까지 코레일과 항공사에서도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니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수능이 끝났다고 한없이 느려져 쉬기만 하는 것은 금물. 불규칙적인 생활로 신체 리듬이 깨지기 십상인데요. 그동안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도전해보지 못한 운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수성구 평생교육 플랫폼 러닝톡에서는 요가, 홈트레이닝, 재즈댄스 등 다채로운 생활 스포츠 프로그램을 합리적인 수강료에 배울 수 있습니다. 굴러가는 낙엽만 봐도 웃음이 절로 나는 10대의 마지막 시기. 자칫 방심하기 쉬운 사회초년생을 대상으로 한 사기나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를 조심해야 합니다. SNS 메신저로 친분 관계를 빙자해 정보 입력을 유도하는 등 거부감 없는 범행 수법으로 점점 진화하고 있으니 나도 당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항상 주의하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김규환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친밀한 수성을 소개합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던 지난 9월, 수성못 페스티벌에서 열린 수성하모니 합창단 경연대회의 결선 무대가 치러졌습니다. 음악 하나로 뭉친 각양각색의 사람들과 그들이 보여주는 환상적인 화음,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멋진 공연들 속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세 팀을 만나봤습니다. 한마음 합창단은 고삼 3동 주민들로 구성된 남녀 4부 혼성 합창단입니다. 올해 2월에 창단해 비교적 경력은 적은 편이지만 탄탄한 실력으로 국회의사당 무대에서 오프닝 공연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 기세 덕분인지 이번 수성 하모니 합창단 경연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했는데요. 백이순 단장은 주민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했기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합창단 덕분에 주민들 간의 소통도 원활하고 동네의 활기도 넘친다고 하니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요?
창단 1년 만에 수성 하모니 합창단 경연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팀이 있습니다. 바로 라움 합창단인데요. 효성여고 동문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팀 이름은 즐거움의 순우리말인 라움입니다. 그래서인지 노래를 부르는 단원들의 입가에는 항상 미소가 걸려 있습니다. 다들 바쁜 와중에도 자발적으로 모여 연습한다는 그녀들. 함께 노래하는 데 의의를 두었기에 이번 수상은 더욱 뜻깊게 다가왔습니다. 앞에서 끌어주는 선배와 든든히 받쳐주는 후배들. 곽인희 단장과 라움 합창단은 오늘도 즐겁게 노래합니다. 레이디스 솔레 코러스는 20대부터 60대까지 노래에 대한 사랑으로 뭉친 여성 합창단입니다. 솔레는 이탈리아 말로 태양을 뜻하는데요. 태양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밝은 미래를 노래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지난해 6월에 창단식을 가졌으며 올해는 창단 공연도 무사히 마친 실력파 합창단입니다. 지휘자와 단원들은 서로 간의 믿음, 열정 덕분에 이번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는 애틀랜타 레이디 싱어즈와 자매 결혼을 해 미국 공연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신상욱이었습니다.